짜잔! 이런 남자? 말 없어. 오늘의 차량 BMW 오삼공이 M 스포츠. 짜잔! 버니나 그레이. 차 넣어야지. 어, 더워. 저스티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BMW 협객입니다. 오늘의 차량 BMW 오삼공이 M 스포츠. 민기씨 뭐라고요?
오삼공이 M 스포츠입니다.
그렇지. 오삼공이 M 스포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가자! 배고프다. <laughs> 따라라라란 따라라란 따라라란 딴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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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삼공이 M 스포츠. 자, 여러분들 오늘은 오삼공이 볼 거예요. 민기씨 알죠 이제?
예, 이제 어느 정도 알 것 같습니다.
이가 들어가면 뭐예요?
충전입니다.
무슨 충전?
플러그인 충전?
그렇죠. 그러면은 이쪽에 충전할 수 있는 게 있다.
<laughs> 여러분들 오삼공이 스펙부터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오삼공이 M sports 금액 팔천사백이십만 원, 이천 씨씨 사기통 전기 충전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전기 엔진 백십삼 마력, 도합 이백구십이 마력, 근 삼백 마력의 힘을 갖고 있는 퍼포먼스를 가지고 있는데 충전은 세 시간 동안 할 수가 있습니다. 연비는 십칠 점 오. 연비 십칠 점 오, 삼백 마력 가까이 되는 파워에다가 충전 세 시간, 금액 팔천사백이십만 원. 이런 차가 어디 있어요? 여러분들 보면은 오삼공이에는 좀 특장점이 있어요. 레이저 라이트, BMW 레이저 라이트, 파란 색깔 눈을 가지고 있어요. 자, 조사거리 육백 미터까지 나가는 레이저 라이트, 십구 인치 휠, 오이공아이랑 틀리게 오삼공아이와 오삼공이에는 십구 인치 휠. 자, 두 번째 충전, 전기로만 갈 수가 있다. 이 차량은 전기로가 사십오 킬로미터 갈 수가 있다. 전기로만 썼을 때 사십오 킬로미터 주행 가능. 실내 뭐랑 똑같습니다. 자, 그렇죠. 민기씨, 이번에 제가 뭐 보여줄 것 같아요?
뒷좌석이요?
아니요? 소프트 뭐라고요?
소프트 클로징입니다.
그렇죠. 소프트 클로징. 다 알겠다 이제. <laughs> 뒷좌석 뭐 오랑 똑같죠. 넓습니다. 넓어요? 아, 트렁크 쪽을 보여드릴 텐데, 트렁크. 자, 여러분들 트렁크 보여드릴 텐데 전동식 트렁크 당연히 되고요. 뒤에 보면은 이 뒷자리에 보면은 이게 전기 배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일반 트렁크랑 다르게 좀 언덕으로 높이 돼 있습니다. 보이세요? 살짝 일반 트렁크랑은 좀 달라요. 일반 트렁크보다 조금은 좁다. 전기 배터리가 들어있는 대신에. 자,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 트렁크.
아, 트렁크가 굉장히 넓은데요? 어때요? 제가 이렇게 <coughs> 아씨. 자, 어때요? 여러분들? 트렁크가 굉장히 넓죠? 자, 배터리 부분 빼면은 정말 괜찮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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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다 진짜. 전동식 트렁크 좋았어요? 여러분들 오삼공이 요번엔 너무 짧네 영상? 뭐 할 말 많은데? 삼백 마력 가까이 되는 힘을 갖고 있지만 연비는 십칠 점 오가 나온다. 전기 한번 충전하면은 세 시간 걸리는데 사십오 킬로미터 갈 수 있고요. 요즘 가솔린 조용한 거 많이 찾죠? 전기로만 주행이 가능하고 이렇게 전기 플러스인 하이브리드, 가솔린 플러스 전기인 차량 오삼공이 저스티스. 빰빰빰빰 빠바빰빰 빰빰 레이저라이트 육백 미터 M sports 따라오시라요. 뭐합니까? 십구 인치 전기 충전 사십오 리터 사십오 킬로미터죠. 사십오 킬로미터 반자율주행 핸들 열선 하만카돈 <laughs> 소프트 클로징 전동식 트렁크 뭐 다 있잖아. 어? 이? 다 있잖아. 빡! 다 끝났잖아요. 끝! 멋지죠? 뭐가 멋져요? 뭐 물어보자. 뭐가 멋져요?
딱 첫인상 봤을 때 이미지가 양복 입은 신사? 그런 느낌이 났거든요.
오 시리즈 매번 많이 봤잖아요.
그렇죠.
오삼공이는 뭐가 더 멋져요?
어, 둘 다 멋집니다.
됐다. <laughs> 오가 양복 입은 신사면은 이 친구는 전기 신사지.
예.
하이브리드가 되는 신사지. 남들보다 일반 신사는 에너지부가 더 좋다는 거죠. 뭔지 알겠죠?
예.
아, 그럼 금액은 아까 말씀드렸죠. 팔천사백이십만 원. 정답. 얼마?
팔천사백이십만 원.
그렇지. 좋습니다. 아, 스피커. 스피커. 얘는 하만카돈, 하만카돈, 하만카돈. 오케이.
더 배고프다. 여러분들, 어, 되게 음, 아, 우리 크리스 감독님 오시고 나서 많이 배웠습니다. 민기 씨도 많이 배웠죠.
예, 많이 배웠어요.
자, 카메라 바꿨습니다. 아이폰으로 촬영합니다. 아이폰 X로 촬영합니다. 고화질로 바뀌고 컴퓨터도 바꿔버렸습니다. 어때요? 어때요?
완전히 새 단장했죠.
새 단장 했어요?
예.
하, 카메라 바꾸고 다 바꾸니까 어때요?
신세계네요.
많이 배우고 있죠? 요즘에?
예, 많이 배우고 있어요.
같이 많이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저스티스! <laughs> 민기 씨 고생 많았어요. 아, 카메라를 왜 틀어요 이럴 때. 아, 이거 가식 같잖아요. 아, 이런 걸 왜 찍어요? 이런 남자? 따라라라. 점심? 오늘 서브웨이 어때요? 서브웨이. 로스트 치킨 먹을 거예요?
예.
로스트 치킨 먹을 거냐고요? 진짜 먹을 거예요?
예, 같이 먹죠.
로스트 치킨?
예.
진짜로요?
드시면은 같이 먹을까요?
진짜 로스트 치킨?
예, 상관없어요.
괜찮아요? 로스트 치킨?
예, 근데 저는 소금 후추 말고 딴 거로.
오케이. 왜 소금 후추 괜찮은데
그, 좀 너무 짜요, 제 입맛에.
그게 짜요?
예.
다이어트예요?
아, 다이어트는 안 하는데 원래 좀 싱겁게 먹어요.
좀 오바다 좀.
<laughs>
자, 전기차
예.
서브웨이 로스트 치킨 맛없어요.
<laughs> 표정이 안 좋은데요? <laughs>
그냥 살려고 먹는 맛이야. 맛 없어. 맨날 이거 먹습니다. 계속 끓일 거예요?